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당 인접한 생활권에 도심 속 전원생활 가능한 광주시 능평동 단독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공기 좋은 숲세권에 탁트인 전망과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고요. 최고급 자재로 꼼꼼하게 시공된 모습 주택 나와서 보시면 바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온 가족이 들어갈 수 있는 프라이빗한 대형 자쿠지와 사우나 시설이 되어 있고요. 난방비 도시가스 대비 50% 이상 절감하실 수 있는 지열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멀티룸과 방 4개 구조인데 방 3개를 마스터룸으로 쓰실 수 있어서 성인 자녀분과 함께 거주하시거나 대가족에게도 알맞는 세대입니다. 총 14세대로 예정된 단지고요. 샘플하우스가 가장 작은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준공될 세대는 대지나 실내 공간이 조금 더 넓게 나오고요. 분양가도 조금 더 올라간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당과 인접한 생활권이지만 차 없이 생활하시긴 조금 어려운 지역이고요. 도보 7분 거리에 분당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자차 5분이면 초등학교와 광역버스 정류장, 문화센터, 보건소, 도서관, 마트, 병원, 은행, 상가 등 생활인프라 갖춰져 있고요. 자차 15분이면 분당과 죽전 양방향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자차 25분이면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4개와 멀티룸, 욕실 5개에 기반시설은 지열보일러, 상수도, 개별정화조입니다. 촬영 세대는 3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지는 155평에 도로지분 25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축 연면적 90평입니다. 1층 바닥 면적은 24평입니다. 분양가는 촬영 세대 18억 7천만 원입니다. 벙커 주차로 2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오버헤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지열 보일러실 설치되어 있고요. 난방비 도시가스 대비 50% 이상 절약되겠습니다. 옆쪽으로 이렇게 또 공간이 있어서 선반 짜서 이렇게 차량용품이나 이런 거 쓰셔도 되겠고요. 전기 수도 시설 되어 있습니다. 지층에서 이렇게 바로 세대로 진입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신발장 5칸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메인 전실 따로 되어 있고요. 미닫이 중문 지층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지층의 멀티룸입니다. 자, 공기순환시설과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지층에 멀티룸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멀티룸 쓰실 수 있겠고요. 이쪽에 뭐 헬스룸이나 영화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비데와 3분 정도 들어가실 수 있는 사우나 시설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샤워부스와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건식으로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멀티룸에서 바로 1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겠고, 제가 대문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에서 주차하시면 이렇게 바로 들어가실 수도 있겠고요. 대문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 이쪽에서도 바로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석재마당과 이렇게 잔디마당 되어 있고요. 마당이 엄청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끝까지 이렇게 마당 되어 있고요. 석재마당이 워낙 커서 이쪽에 뭐 썬룸이나 이런 거 만드셔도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넓은 마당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뒤쪽으로 또 자쿠지, 프라이빗한 자쿠지 가실 수 있겠고요. 세대 안에서도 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프라이빗한 전망 좋은 자쿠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남향에 넓은 마당 안내 드렸고요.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포치 시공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우측으로 선반장 3칸과 거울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띄움 시공된 키 큰 장 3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미닫이 자동문입니다. 이렇게 미닫이형 자동문 되어 있고요. 자, 지층에서 올라오셨을 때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과 다이닝, 거실 이렇게 일체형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이쪽으로 에탄올 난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남향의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6인용 식탁 놓아져 있습니다. 식탁도 이렇게 예쁜 거 들어가 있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11자형 주방에 세라믹 상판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앞뒤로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홈바 공간 예쁘게 되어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광파오븐, 식기세척기, 인덕션, 팔맥 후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싱크볼 되어 있고요. 옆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옆마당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데크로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쪽에 뭐 이렇게 창고나 이런 거 놓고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이렇게 삥 둘러서 마당 쪽으로 가실 수 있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엄청 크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자, 2구 인덕션과 환기창, 싱크볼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LG 세탁기 건조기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도 이렇게 프라이빗한 공간에 뒷마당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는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이쪽에 온수되는 대형 자쿠지 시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쿠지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서 나오실 수도 있고, 좀 1층 아까 전실 신발장 그쪽에서 계단 옆쪽에 또 출입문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에 거실과 주방, 다이닝, 다용도실, 보조주방, 또 옆마당과 자쿠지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이쪽에서 자쿠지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1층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픽스 창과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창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방에도 파우더 공간과 붙박이장, 시스템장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첫 번째 방이었고요. 방 바로 옆쪽으로 욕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세면대와 비데, 샤워부스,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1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되어 있었고요. 2층 올라오시면 안방 바로 가실 수 있겠습니다. 2층 안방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창 돼 있어서 이쪽도 환기하기 좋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뭐 TV 놓는 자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건축주분이 신경 많이 쓰신 게 곳곳에 이렇게 좀 보이고요. 자, 안방에 파우더 공간과 스타일러, 붙박이장 13칸 되어 있습니다. 자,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파우더 공간, 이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이렇게 세면대 되어 있고요. 욕조와 환기창, 이쪽으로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은 욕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스터룸의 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 부부욕실 보실 수 있었고요. 분리형 구조라 서로 이렇게 사생활 침해 안 하고 쓰실 수 있게 좀 떨어져 있어서 그런 부분 또 장점인 것 같고요. 자, 2층에 이렇게 또 베란다, 강화유리로 마감된 베란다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멀티룸 제외한 2층의 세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쪽방도 환기창과 픽스창 양쪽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다 이렇게 드레스룸 되어 있어서 방 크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도 이렇게 시스템장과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욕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와 비데, 환기창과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2층 방은 다 마스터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 2층 방 2개, 욕실 2개, 드레스룸 2개 되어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총 방 3개와 지층에 멀티룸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3층에 이 집의 이제 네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방 사이즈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뭐 안방 사이즈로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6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간 활용을 잘한 게 문 뒤쪽으로 이렇게 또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에도 이렇게 욕실 같이 딸려 있어서요. 마스터룸식으로 쓰실 수 있겠습니다. 세면대와 비데, 환기창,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에는 이렇게 또 베란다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로 마감된 넓은 베란다 보실 수 있겠고요. 옆에 또 베란다 하나 더 있으니까 같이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베란다 보실 수 있겠고요. 전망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에 또 가족들을 위한 공간 되어 있어서요. 이쪽으로 또 루프탑 테라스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고요. 와인셀러와 싱크볼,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자, 벽걸이 에어컨도 이렇게 깨알같이 설치해 놨고요. 이쪽에 인덕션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폴딩 도어 시공돼서 평상시 안 쓰실 땐 닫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좋은 전망 보면서 고기 구워 먹고 바베큐하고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성인 자녀분이 있으면 이렇게 독립적으로 3층 딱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폴딩도 시공된 멀티룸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